더 이상 고민 끝! 알리에서 대박난 초가성비 무선 이어폰 추천 탑 나인. 주목해주세요. 레노버 이레이저 엑스 나인 무선 헤드폰은 정말 대단한 제품입니다. 먼저 이 이어폰은 소음 감소 기능이 뛰어나서 주변 소음에 방해받지 않고 음악에 몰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방수 기능 덕분에 운동할 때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배터리 수명도 열다섯 시간으로 길어서 하루 종일 사용해도 충분합니다. 또한 최대 십 미터의 무선 범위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요. 스포츠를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런 멋진 제품을 놓치면 후회하실 거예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주목하세요. 에어 엑스 십오 블루투스 이어폰은 진정한 게임 체인저입니다. 저지연 기술 덕분에 게임을 할 때도 소리 지연이 전혀 없어요. 또 스포츠 활동 중에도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어서 최고의 선택이죠. 플라스틱 재질로 가벼워서 장시간 착용해도 부담이 없고 볼륨 조절 기능으로 원하는 소리를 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핸즈프리 마이크 기능 덕분에 통화도 간편하게 가능하니 정말 실용적입니다. 소음 제거는 없지만 그 대신 청명한 음질로 모든 사운드를 선명하게 전달합니다. 이 제품은 게이머뿐만 아니라 모든 모바일 사용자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오리지널 레노버 엘피 칠십오 TWS 블루투스 헤드폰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정말 뛰어난 소음 감소 기능과 방수 성능으로 여러분의 음악 경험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줍니다. 무선 엘이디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배터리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또한 가벼운 무게 덕분에 착용감이 아주 우수합니다. 실리카 젤과 금속 재질이 고급스러움을 더하며 어떤 활동에서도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제품은 레노버 지엠 투 프로 블루투스 오 점 삼 이어폰입니다. 이 제품은 특히 스포츠와 게임에 최적화되어 있어요. 저지연 기능 덕분에 게임할 때도 소리가 잘 끊기지 않고 음악 감상 시에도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무선 범위가 약 십 미터로 꽤 넉넉하고 삼백오십 밀리암페어의 배터리 용량으로 오랜 시간 사용이 가능해요. 디자인 또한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이 들어서 일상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착용감과 음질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으며 가벼운 무게 덕분에 장시간 착용해도 불편함이 없다고 하네요. 결론적으로 레노버 지엠 투 프로는 스포츠와 게이밍 모두를 아우르는 훌륭한 무선 이어폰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꼭 한번 경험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큐씨와이 멜로버즈 프로 ANC 이어폰을 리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하이브리드 ANC 기능으로 최대 사십육 데시벨의 소음 차단을 제공해주는데요. 주변 소음을 완벽히 차단하여 음악에 몰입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블루투스 오 점 삼을 지원하여 안정적인 연결성을 자랑하며 LDAC 기술 덕분에 고해상도 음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배터리 수명이 무려 삼십사 시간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걱정이 없죠. 여기에 여섯 개의 마이크가 탑재되어 통화 품질도 뛰어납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고 착용감이 뛰어나서 오랜 시간 사용해도 부담이 없습니다. 보이스 어시스턴트 기능도 내장되어 있어 편리함까지 챙겼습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아주 뛰어난 제품이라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프로 사트로 무선 이어폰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편안한 착용감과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일상생활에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스포츠를 즐기는 분들에게 적합한데 안정적인 핏을 제공해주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소음 제거 기능은 없지만 볼륨 조절 및 제어 버튼이 있어 사용이 간편합니다. 음악 감상 시 베이스도 강력하게 느껴져서 즐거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긴 스탠바이 시간 덕분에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무선 이어폰으로 추천합니다. 큐씨와이티 십삼 블루투스 헤드폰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브이 오 점 일 기술 덕분에 연결도 빠르고 안정적이에요. 특히 사십 시간의 긴 배터리 수명은 정말 놀라워요. 통화 품질도 우수해서 네 개의 마이크가 들어간 덕분에 에이치디 음질로 대화할 수 있어요. 터치 컨트롤 기능도 직관적이어서 사용하기 간편하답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돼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려요. 이 가격에 이 성능이라니 대박 추천합니다. 샤오미 골전도 이어폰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블루투스 호환으로 무선의 자유로움을 만끽할 수 있고 육십 미터 칠십 미터의 넓은 무선 범위 덕분에 운동하면서도 끊김 없는 사운드를 즐길 수 있어요. 쓰리디 서라운드 스테레오 베이스가 탁월해서 음악의 깊이를 느낄 수 있답니다. 또한 피브이씨 재질로 가벼워서 장시간 착용해도 불편함이 없어요. 충전 케이스도 함께 제공되어 언제든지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굉장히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스포츠와 일상생활 모두에 적합한 완벽한 이어폰이에요. 큐씨와이티 십칠 이어폰은 정말 놀라운 제품이에요. 블루투스 오 점 일 기술 덕분에 연결이 빠르고 안정적이며 하이피 사운드는 음악을 듣는 재미를 더해줍니다. 터치 컨트롤이 편리해서 사용하기도 간편하고 ANC 기능 덕분에 주변 소음 차단도 훌륭해요. 긴 대기 시간인 이십육 시간 덕분에 하루 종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돼서 패션 아이템으로도 손색이 없어요. 실리콘 패드로 착용감이 우수하니 장시간 착용해도 불편함이 없답니다. 정말 추천할 만한 이어폰이에요.
앞으로도 좋은 제품 싸게 구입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하시면 더 많은 제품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자세한 구매 정보는 더보기 설명란이나 댓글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